전쟁의 폭풍이 폴란드를 덮치고 있었던 1939년 9월, 영불연합군과 독일군은 국경선을 따라 전개한 후에 서로를 견제하고 있었습니다. 양측 모두 적극적인 공격 의지가 전혀 없었으며 적이 도발하는 경우에만 응전한다는 결정을 내린 상태여서 지상에서는 별다른 교전 상황 없이 지루한 대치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죠. 하지만 하늘의 상황은 전혀 달랐는데 양측의 정찰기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적진으로 침투하면서 치열한 요격전이 벌어졌으며 전투기 조종사들이 기싸움에 가세하면서 한치의 양보도 없는 치열한 신경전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이 무렵 프랑스 공군과 영국 공군은 사전 협의에 따라 각자의 항공작전 구역을 분담하고 있었는데, 영국 공군은 뒤셀도르프를 기준으로 브레멘과 빌헬름샤펜으로 이어지는 북부 지역을 맡아 정찰하기로 했으며, 프랑스 공군은 뒤셀도르프 남쪽에서 마지노선으로 이어지는 남부 지역에 대한 항공작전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영국 공군은 정찰기로 개조한 배틀 폭격기와 블레닝 폭격기를 투입해서 독일 북부에 대한 정찰을 주로 시행했지만 아직 이 지역에는 독일군이 본격적으로 전개할 움직임은 관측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느긋한 편이었던 영국 파견군과 달리 초조한 입장이었던 프랑스 사령부는 서부 국경 지역에 전개한 독일군의 전력과 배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기를 원하고 있었죠. 이러다 보니 정찰기 조종사들에게 연일 위험한 임무가 하달되고 있었는데 1939년 9월 8일부터 하루에 40소티가 넘는 출격을 감행하며 독일 진영으로 용감하게 침투하면서 정찰 비행을 실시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험한 임무를 수행하는 프랑스 정찰기들의 대부분은 심각할 정도로 구식화된 기체들이었습니다.
뮤로 115, MB-131, MB-200과 같은 시대에 뒤떨어진 느리고 둔한 저성능의 정찰기들은 고속 정찰기로서의 역할보다는 관측기 정도의 적합한 성능을 가진 기체로서 너무 느리고 둔해서 독일 전투기를 만나게 되면 고양이 앞에 쥐신세가 될 것이 불을 보듯 뻔했으며 독일군의 대공포화망조차 돌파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였죠. 이런 불안 요인은 단 하루 만에 현실로 다가왔는데 다음 날인 9월 9일부터 독일군은 성가시게 침투하는 프랑스 정찰기들을 겨냥해서 대공포를 증강 배치했으며 BF-109 전투기 부대 순찰 비행을 강화했는데 이렇게 되자 프랑스 정찰기들에게 재앙이 찾아옵니다. 주력군 대부분이 폴란드 전선으로 출정한 상태였던 독일군은 서부 국경 지역에 전개한 방어 전력이 상대적으로 약화된 상태였죠. 이런 점을 최대한 숨기고 싶어했던 독일군 사령부에게 시도 때도 없이 출몰하는 프랑스 정찰기들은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이 무렵 독일 선전방송은 폴란드 전선에서 맹위를 떨치는 독일 공군의 활약상을 연일 떠들어대고 있었는데 서부전선에 배치된 독일 공군 전투기 조종사들은 방송을 통해 전달되는 전우들의 승전보에 마음이 조급해진 상태였죠. 교전 기회가 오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있었던 독일 조종사들은 프랑스 정찰기들이 침투할 때마다 BF-109의 조종석에 뛰어올라 활주로를 박차고 날아올랐는데 이렇게 위험한 하늘로 날아오는 프랑스 정찰기들은 절망적인 상황에 몰리게 됩니다. 9월 9일 하루 동안 국경선을 넘어 침투했던 프랑스 정찰기 6대가 돌아오지 못하고 실종 처리되었는데 이 중 4대는 BF-109에게 격추되었으며 나머지 2대는 대공포탄에 맞아 추락해버렸죠.
다음 날인 9월 10일에는 정찰기 3대가 돌아오지 못했는데 이날은 호크 75 전투기들의 호위를 받던 뮤로 115 정찰기 2대가 갑자기 나타나 치고 빠지는 BF-109의 먹잇감이 돼버립니다. 프랑스 정찰기들은 속도가 너무 느려서 호크 75 조종사들은 효과적으로 호위하는 것이 어려웠던 것입니다. 초반에 이런 참사가 발생한 것은 현대 항공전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했던 프랑스 공군 지휘부의 실책 때문이었습니다. 프랑스 공군은 피해 대가를 치른 후에서야 구식 정찰기들을 독일 진영으로 날려보내는 것이 자살 행위나 다름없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죠. 큰 충격을 받은 프랑스 공군은 속도가 느린 구식 정찰기들의 독일 상공 진입을 잠정적으로 중지시켰으며 비교적 빠르고 운동성이 좋았던 포대 63 계열의 정찰기들을 우선 투입하고 호위 전투기 전력을 대폭 증강한다는 결정을 내립니다. 한편 영국 공군이 정찰을 담당했던 뒤셀도르프 북쪽 지역에서는 독일군의 움직임이 거의 관측되지 않아서 프랑스 공군에 비해 여유로운 환경이었습니다. 이 무렵까지 서부전선의 독일군은 남부 프랑스 접경 지역에 주요 전력을 배치한 상태였죠. 영국 공군은 프랑스 공군에 비해서 고성능 항공기들을 많이 운용하고 있었는데 빠르고 기동성이 좋았던 배틀 폭격기를 주력 정찰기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배틀 폭격기는 9월 19일까지는 별다른 애로사항 없이 국경선을 넘어 독일 진영을 넘나들며 정찰 임무를 수행할 수 있었죠. 하지만 이 무렵부터 독일 공군 사령부는 성가신 배틀 폭격기들을 몰아내버리기로 결정했으며 BF-109 전투기 부대의 순찰을 강화하기 시작합니다. 9월 20일 드디어 BF-109 전투기들이 출몰했으며 요격에 노출된 배틀 폭격기 2대가 갑자기 벌어진 공중전에서 큰 손상을 입기는 했지만 간신히 기지로 돌아올 수 있었죠.
배틀 폭격기 승무원들은 필사적인 대응 사격으로 BF-109 한 대를 격추했다고 주장했는데 영국 공군은 이것을 개전 후 첫 번째 공식 격추 기록으로 인정합니다. 한편 9월의 마지막 열흘 동안은 남부 국경전선에서 프랑스 공군과 독일 공군 전투기들의 교전 횟수가 점점 더 증가하고 있었는데 9월 21일 포대 63 정찰기들을 호위하던 MS-460과 BF-109 전투기들의 편대 교전이 벌어집니다. 이날은 BF-109 편대를 지휘하던 53 전투비행단 제3전대장이었던 베르너 멜더즈 대위가 개인적으로 서부유럽 전선에서의 첫 번째 격추 기록을 달성하기도 했었죠. 한편 독일군 사령부 역시 연합군의 움직임에 촉각을 기울이며 D-57 고속 정찰기를 투입해서 국경 상공을 감시하기 시작합니다. 도르니에 17은 속도가 빠르고 높은 고도로 침투하는 것이 가능했으며 국경을 넘어서 단독 침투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위험지역에서는 BF-109 1개 편대가 조금 더 높은 고도에서 호위하고 있었죠. 프랑스의 방공망은 아직도 청음기와 견시에 의존하고 있었으며 쓸만한 원거리 탐지 장치가 없어서 도르니에 17의 요격에 애를 먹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공군은 전투기들의 순찰 비행을 강화하기는 했지만 독일 정찰기와 우연히 마주치는 경우를 제외하면 요격 성공률이 크게 낮은 편이었습니다. 9월 22일 순찰 비행 중이던 MS-460 전투기 6대가 국경을 넘어 침투하는 도르니에 17을 포착하고 즉시 요격을 실시해서 도르니에 17을 격추시켜버렸지만 이 순간 더 높은 고도에서 BF-109 4대가 급강하 돌입하며 MS-406 한 대를 불덩어리로 만들어버렸죠.
교전 상황이 증가하자 양측 모두 아군 정찰기를 보호하고 적 전투기 부대의 실력을 가늠해 보기를 원했으므로 접경 지역으로 출격하는 전투기들의 숫자는 점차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양측 전투기 조종사들의 자존심을 건 한판 승부도 점점 더 격화되었는데 20년 전의 1차 대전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벌어졌던 치열한 공중전이 연상될 정도로 크고 작은 교전이 수시로 발생했으며 교전 결과 역시 우열을 가리기 어려울 정도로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9월 말까지 프랑스 공군 조종사들은 BF-109를 10대 이상 격추했다는 보고서를 제출했으며 프랑스 전투기들의 손실 역시 비슷한 수준이어서 9월 한 달 동안 양측 전투기 조종사들의 대결은 팽팽한 무승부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독일 공군이 실제로 손실한 BF-109 전투기는 10대가 아니라 6대 정도였으며 대부분의 손실 기체는 신형이었던 BF-109E가 아니라 구형 BF-109D였던 것입니다. 폴란드 전선에 정예 전력 대부분을 투입하고 있었던 독일 공군은 서부 전선에서는 아직 전력을 다하지 않고 힘을 숨기고 있었던 셈이었죠. 한편 9월의 마지막 날에는 영국 공군에게 재앙이 찾아옵니다. 이날 벨기에 접경의 자르브리켄 지역으로 진출한 독일 지상군을 견제하기 위해서 배틀 폭격기 5대가 출격했는데 이번에는 독일 공군의 매복 작전에 제대로 걸려들었죠. 영국 폭격기들의 진입 경로를 예측하고 높은 고도에서 순찰 중이던 BF-109 2개 편대가 무방비로 날아오는 배틀 폭격기들을 발견했으며 독일 조종사들은 즉시 급강하 공격을 시작합니다. 호위 전투기가 없었던 배틀 폭격기들은 절망적인 상황에 몰렸으며 번개처럼 돌진해오는 BF-109 조종사들이 트리거를 당길 때마다 한 대씩 연기를 뿜으며 지상으로 추락해버렸죠.
BF-109를 따돌릴 수 있는 속도나 기동성이 부족했던 배틀 폭격기들은 늑대 무리에게 던져진 양떼나 다름없는 신세가 되었으며 불과 몇 분 만에 5대 중 4대가 격추돼버리는 참사가 발생한 것입니다. 사실 1930년대 중반 양산이 시작된 배틀 폭격기는 프랑스 정찰기들보다는 전반적인 성능이 조금은 나은 편이었지만 1939년의 기준으로 볼 때 이미 심각하게 구식화된 상태여서 이렇게 위험한 하늘에 호위 전투기도 없이 투입된다는 것 자체가 자살 행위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영국 공군 역시 프랑스 공군과 마찬가지로 현대 항공전에 대한 개념 인식이 심각하게 저하된 상태라는 것이 증명된 셈이었죠. 깜짝 놀란 영국 공군 사령부는 충분한 호위 전투기 세력이 확보될 때까지 배틀 폭격기의 독일 영공에 대한 주간 침투 작전을 금지하기로 결정합니다. 양측의 기싸움이 팽팽하게 반복되는 사이에 어느덧 1939년의 10월이 다가왔으며 절망적인 상황에 몰렸던 동쪽의 폴란드는 결국 항복을 선언합니다. 영불연합군은 지난 한 달 동안의 정찰 결과와 정보전을 통해서 서부전선에서는 당분간 대치 상황이 계속될 것이며 독일군이 즉각적인 대공세를 펼칠 가능성은 없을 것으로 확신하게 되었죠. 조만간 겨울이 찾아오면 대규모 군사작전은 더욱 어려워질 것이므로 1940년 봄이 될 때까지 제 아무리 강력한 독일군이라고 해도 공세를 감행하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몇 개월의 시간 동안 전력을 더 보강하고 방어 태세를 굳건하게 한다면 독일군의 공세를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게 됩니다.
물론 이런 상황은 독일 측도 마찬가지였는데 1939년 9월 초에 독일군 사령부는 폴란드 전선에 주요 전력을 집중한 사이에 만에 하나라도 영불연합군이 국경을 넘어 진군해온다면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9월 한 달 동안의 정찰작전을 통해서 영불연합군이 대규모 공세를 펼칠 가능성은 전혀 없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죠. 독일군 사령부 역시 다가오는 겨울을 이용해서 폴란드전에서 발생한 손실을 재건하기로 했으며 폴란드를 석권한 주력 부대에게 휴식을 주고 단계적으로 서쪽 국경으로 이동 배치하면서 프랑스 침공작전을 수립하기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서부 유럽의 이상한 전쟁은 어느덧 2개월째로 접어들었으며 공격 의지가 전혀 없었던 양측의 지상부대는 별다른 교전 상황 없이 눈치 싸움만 지속하게 되었죠. 하지만 하늘의 상황은 지상과는 전혀 달랐으며 한치도 물러설 생각이 없었던 양측 공군의 기싸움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서부유럽 항공전은 다음 회로 이어집니다. 여기는 클래식 밀리터리 항공 채널 불타는 하늘입니다.